남편이 있는데 부하 직원과 불륜을 즐기는 아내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관심 있으시다면 댓글에 점 하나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밤하늘의 달빛이 은빛 칼날처럼 절벽을 가르고 있었다. 200m 아래로는 검은 바다가 이빨을 드러내며 바위를 할퀴고 있었다. 살려주세요. 제발. 한 남자의 목소리가 바람에 흩어져 메아리쳤다. 그의 손끝은 이미 피투성이었고 매달린 지 10분은 좋게 넘었다. 탁탁탁. 등산로 위로 발소리가 들려왔다. 헤드폰을 낀 여인이 셀카봉을 들고 나타났다. 오늘 달이 정말 예쁘네요. 남자는 안간힘을 다해 외쳤다. 여기요. 도와주세요. 그 순간 여인이 멈춰 섰다. 달빛 아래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다. 그리고 쿵. 하얀 운동화가 그의 손가락을 밟고 지나갔다. 의도적으로 천천히 확실하게. 아. 그날 밤 이철수의 지독한 불운이, 아니 누군가의 치밀한 계획이 막을 올렸다. 결혼 3개월째. 32세 이철수는 25세 신부 윤혜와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내고 있었다. 여보 일어났어요? 부드러운 목소리와 함께 윤혜가 커피를 가져다 주었다. 하지만 그 향수는 철수가 선물한 것이 아니었다. 고마워 혜야. 철수는 아내의 손을 잡았다. 손가락 끝에 작은 상처가 있었다. 이건 어쩌다가? 어제 요리하다가. 괜찮아요. 윤혜는 빠르게 손을 빼며 웃었다. 그 웃음이 어색했지만 철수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철수가 출근한 뒤 윤혜는 거울 앞에 섰다. 웃음기가 사라진 얼굴이 차갑게 굳어 있었다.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를 확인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자. 마이너스 정훈. 윤혜는 메시지를 삭제한 후 다시 거울을 보며 연습했다. 여보, 오늘 어떻게 지냈어요? 완벽한 신부의 미소였다. 한편 철수의 회사에는 새로운 직원이 첫 출근을 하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정훈입니다. 키 175cm, 단정한 인상의 30대 초반 남성. 정훈의 이력서는 완벽했지만 그 모든 것이 조작된 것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없었다. 이철수 과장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두 남자가 악수를 나누는 순간 정훈의 눈에 이상한 빛이 스쳤다. 마치 사냥감을 바라보는 포식자의 눈빛이었다. 그날 저녁 철수는 기분 좋게 집에 돌아왔다. 새로운 직원이 들어왔는데 정훈이라는 친구야.
윤혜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좋은 분인가 봐요. 착하고 성실해 보여. 철수는 아내가 정훈을 이미 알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다. 월요일 아침 철수는 거래처 미팅을 위해 일찍 출근했다. 신호등 앞에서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브레이크가 작동하지 않았다. 끼익. 어? 어. 철수는 당황해서 브레이크를 더 세게 밟았지만 소용없었다. 마지막 순간 핸들을 급히 돌려 가드레일을 들이받으며 겨우 멈춰 섰다. 꽝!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차는 크게 부서졌다. 정비소에서 정비사가 고개를 갸웃거렸다. 이상하네요. 브레이크 호스가 마치 칼로 그은 것처럼. 철수는 브레이크 호스를 살펴봤다. 자연스럽게 끊어진 것 같지 않았다. 혹시 누가 일부러? 설마요. 그냥 우연히 그런 거죠. 하지만 주차장 CCTV에는 어젯밤 정훈이 철수의 차 밑에서 무언가를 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었다. 그날 저녁 윤혜는 진심으로 걱정하는 표정을 지었다. 정말 다행이에요. 크게 다치지 않아서. 하지만 내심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다. 정훈이 너무 대충했네. 다음에는 더 확실하게. 화요일 오후 철수는 창고에서 자료를 찾고 있었다. 높은 선반 위에 있는 박스를 꺼내려고 사다리를 올라갔다. 그 순간이었다. 끼득. 선반 고정 볼트가 느슨해져 있었다. 철수의 무게 때문에 선반이 기울어지기 시작했다. 우르르르. 아, 안 돼. 10여 개의 무거운 박스들이 연달아 떨어졌다. 철수는 그 박스들에 깔렸다. 119 불러. 다행히 가벼운 타박상 정도였지만 이상한 점이 있었다. 지난주에 막 시설 점검을 했었다는 것이었다. CCTV를 확인해보니 어젯밤 늦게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사람이 창고에 들어갔다 나온 것이 포착되었다. 그날 저녁 정훈이 과일 바구니를 들고 철수의 집을 찾아왔다. 과장님 괜찮으세요? 정훈 씨까지 와줘서 고마워. 안녕하세요. 과장님 부인이시죠? 윤혜와 정훈은 처음 만나는 척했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요즘 안 좋은 일들만 계속 생기네요. 과장님이 복이 많으셔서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요. 정말 복이 많은 것 같아요. 당분간은. 그들의 대화를 듣는 철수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지만 구체적으로 말할 수 없었다. 연이은 사고에 철수는 의심을 품기 시작했다. 그는 은밀히 사립탐정을 고용했다. 며칠 후 충격적인 보고서가 도착했다.
윤혜와 정훈이 6개월 전부터 만나고 있었다는 것. 철수 명의로 된 고액 보험이 5건, 총 6억 원이나 되었다는 것. 설마. 철수는 믿고 싶지 않았지만 증거들이 명확했다. 그날 밤 윤혜가 조용히 전화를 거는 소리를 들었다. 계획을 앞당겨야 할 것 같아. 의심하기 시작한 것 같거든. 알겠어. 이번 주말 등산 어때? 좋아. 설악산으로 가자. 철수는 모든 것을 깨달았다. 사랑하는 아내가 자신을 죽이려 하고 있었다. 다음 날 철수는 경찰에 신고했다. 확실한 증거가 필요합니다. 현장에서 범행을 저지르게 해야 해요. 위험하지 않습니까? 괜찮습니다. 더 이상 다른 사람이 희생당하는 것 막아야 해요. 경찰과 함께 역계획을 세웠다. 토요일 아침 철수와 윤혜는 설악산을 향해 출발했다. 날씨가 정말 좋네요. 등산하기 딱 좋은 날씨야. 철수는 백미러로 뒤를 확인했다. 검은색 승용차가 따라오고 있었다. 경찰차였다. 여보, 뒤에 차가 계속 따라오는 것 같지 않아요? 그냥 우연이겠지. 하지만 철수는 의도적으로 윤혜의 불안감을 자극했다. 등산이 시작되었다. 점점 높은 곳으로 올라갈수록 윤혜의 눈빛이 변해갔다. 여보, 저기 위험 구간이라고 되어 있네요. 조심해서 가야겠어요. 드디어 절벽 구간에 도달했다. 한쪽은 깊은 계곡, 다른 쪽은 험한 바위벽이었다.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윤혜가 갑자기 제안했다. 사진? 여기서? 배경이 예뻐요. 여기 서보세요. 윤혜는 철수를 절벽 가장자리로 유도했다. 자, 웃으세요. 하나, 둘. 그 순간 윤혜의 표정이 급변했다. 셋, 쿵. 윤혜가 철수를 밀었다. 강하게 확실하게. 철수는 절벽 아래로 떨어졌지만 운 좋게 바위턱에 걸렸다. 여보. 윤혜는 놀란 척 소리쳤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차가운 미소가 스쳤다. 구조대 불러요. 하지만 윤혜는 구조대 대신 정훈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1단계 완료. 5분 후 정훈이 나타났다. 무슨 일이야? 남편이 떨어졌어요. 정훈은 로프를 꺼냈지만 일부러 불완전하게 매듭을 지었다. 과장님, 로프 잡으세요. 철수가 로프를 잡고 올라오기 시작했지만 툭.
정훈이 매듭을 건드렸다. 철수는 다시 아래로 떨어졌다. 죄송해요. 매듭이 풀렸나 봐요. 바로 그때였다. 탁, 탁, 탁. 여러 명의 발소리가 들려왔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등산객으로 위장한 경찰들이 나타났다. 경찰입니다. 윤혜와 정훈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제가 신고했습니다. 아래에서 철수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는 부상을 입은 척 연기하고 있었던 것이다. 경찰관이 녹음기를 꺼냈다. 모든 대화가 녹음되어 있습니다. 소형 카메라도 보여주었다. 매듭을 일부러 푼 것도 촬영되었습니다. 함정이에요. 맞아. 함정이었어. 철수가 로프를 타고 올라왔다. 일주일 전부터 너희들의 계획을 다 알고 있었어. 윤혜와 정훈에게 수갑이 채워졌다. 왜 날 죽이려 했어? 돈 때문이었어요. 6억의 보험금, 그리고 정훈이와의 새로운 삶. 가난은 사랑보다 무거웠어요. 2개월 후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재판이 열렸다. 피고인 윤혜, 정훈을 살인미수 및 보험사기 혐의로 기소합니다. 수사 과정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다. 정훈은 전문 범죄자였다. 부유한 기혼 여성들에게 접근해 남편을 제거하고 보험금을 챙기는 일을 해온 것이었다. 윤혜는 다섯 번째 타겟이었다. 저는 정말 남편을 사랑했습니다. 윤혜가 떨리는 목소리로 증언했다. 처음에는 단순한 우정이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괴롭힘과 경제적 어려움이 겹치면서 저는 약했어요. 정훈 씨의 달콤한 말에 빠져서. 정훈도 증언했다. 저는 모든 것을 계획한 주범입니다. 윤혜 씨는 제가 이용한 것뿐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로 사랑하게 되었어요. 철수가 증인으로 나섰다. 저는 아내를 용서하고 싶습니다. 법정이 조용해졌다. 제 아내는 순간적으로 잘못된 선택을 했지만 본래는 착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법적 처벌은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주일 후 판결이 내려졌다. 피고인 윤혜, 징역 10년을 선고합니다. 피고인 정훈, 징역 20년을 선고합니다. 철수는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었다. 5년 전에 만난 새로운 연인과 결혼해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다. 그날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다. 여보, 윤혜였다. 10년 만에 만난 그녀는 많이 야위었지만 눈빛은 맑아져 있었다. 언제 나왔어? 3일 전이요. 사과하러 왔어요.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온 사과를.
윤혜는 깊게 고개를 숙였다. 10년 동안 감옥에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제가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새로운 사람을 만나세요. 행복하게 사세요. 해야. 당신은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두 사람은 오랫동안 대화했다. 10년 동안 쌓인 모든 이야기들을. 미용실을 차리려고 해요. 감옥에서 기술을 배웠거든요. 좋은 생각이야. 혼자서 조용히 살 거예요. 제 죄를 속죄하면서. 그때 철수의 아내가 들어왔다. 여보, 늦었어요. 수진아, 내 전 부인 윤혜야. 안녕하세요. 철수를 행복하게 해주셔서 고마워요. 윤혜는 진심으로 말했다. 행복하세요, 두 분 다. 윤혜가 떠난 후 수진이 물었다. 괜찮아요? 응, 괜찮아. 정말 변했어. 후회하는 것 같았어요. 철수는 창밖을 바라봤다. 윤혜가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다. 사람은 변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큰 죄를 지었어도 진정으로 뉘우치고 속죄한다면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용서는 피해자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용서하는 사람도 자유로워집니다. 미움과 분노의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절벽 끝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용서와 희망으로 끝납니다. 어둠이 아무리 깊어도 새벽은 반드시 옵니다.